퇴직 후에도 성장하는 세 가지 습관. 안녕하세요. 요즘 이런 생각 드시죠? 나도 어느덧 퇴직하고 시간이 참 많아졌네. 근데 막상 시간이 많으니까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냥 하루하루 흘러가는 느낌 말이에요. 근데 말이죠. 시간이 많아진 이 시기가 사실 나를 키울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는 거 아셨나요? 오늘은 제가 퇴직 후에도 계속 성장하는 분들의 작은 비밀 세 가지 살짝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나만의 아침 루틴 만들기입니다. 퇴직하면 아침이 느슨해지기 쉽잖아요. 근데 하루를 잘 보내고 싶다면 아침 30분 나를 위해 써보세요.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좋아하는 음악 틀고 따뜻한 차 한잔 마시면서 어제보다 오늘 내가 조금 더 좋아질 일 하나만 정해보는 겁니다. 그게 책 한 페이지 읽기든 산책 10분이든 상관없어요. 나를 챙기는 시간, 그게 성장의 시작입니다. 두 번째는 손으로 뭔가를 만드는 습관입니다. 그동안 일하느라 손으로 무언가 만드는 일 참 멀리했죠. 하지만 사람은 만들 때 행복합니다. 요리는 물론이고 도자기 공방, 목공도 좋고 심지어 텃밭 가꾸기도 멋진 취미죠. 작게는 색칠하기나 레고 조립도 괜찮습니다. 손을 움직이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완성했을 때 성취감이 쏠쏠하거든요. 세 번째는 소소한 나눔의 기쁨입니다. 이제는 일로서 경쟁하기보단 나눌 수 있는 게 참 많을 때죠. 내가 잘 아는 것들을 동네 도서관에서 강의해 볼 수도 있고요. 봉사활동으로 사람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좋은 글을 블로그에 남겨보는 것도 멋집니다. 나눌 때 오는 보람이 내 마음을 더 성장하게 해줍니다. 자, 정리해 볼게요. 퇴직 후에도 계속 성장하는 사람들은 매일 아침 자신을 챙기고 손으로 뭔가를 만들고 소소한 나눔을 통해 다시 사람들과 연결됩니다. 퇴직했다고 멈추는 게 아닙니다. 그동안 미뤄왔던 나만의 시간, 지금이 딱 시작할 때입니다. 오늘 하루 작은 루틴 하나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조용히 응원하겠습니다.